우선 컨트롤 N을 눌러서 여러분이 원하는 composition 세팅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toolbox에서 이 도형 tool을 꾹 눌러서 세 번째 Ellipse tool, 원 tool을 꺼내주시고요. 그 다음에 혹시 이렇게 면색이 있는 경우에 Fill에 글자를 클릭해서 첫 번째 빨간 대각선 None을 눌러서 면색을 빼주시고, 그 다음에 Stroke의 네모칸을 눌러서 여러분이 원하는 컬러를 추가해주세요. 그 다음에 폭죽 만들 때 좀 선 두께를 두껍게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한 삼백 픽셀 정도로 해볼게요. 그 다음에 원하는 위치에서 드래그한 상태에서 Shift를 눌러서 정원을 그리는데 이렇게 통통한 도너츠 같은 모양이 됐을 때 마우스를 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anchor point가 도형 중앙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컨트롤 Alt Home을 눌러서 여기 중앙에다 맞춰줄게요. 혹시 홈 버튼이 없는 분들은 toolbox에서 Pan Behind tool을 꺼내서요. Layer를 선택하고 요 anchor point를 잡아서 컨트롤 눌러서 이렇게 스냅이 되게 한 다음에 중앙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layer 옵션을 펼친 다음에 Contents, Ellipse, Stroke 여기 쭉 내려가 보면은 Dashes라는 게 있죠? 대시가 점선이라는 뜻인데요. 여기 이 플러스 버튼을 두 번을 눌러줍니다. 대시는 점선의 요 길이를 늘리는 게 대시고요. 가로가 지금 늘어나고 있죠. 그 다음에 갭은 점선의 간격을 조절하는 값이에요. 그래서 요 두 개를 조절해가지고 최대한 예쁜 폭죽 모양이 나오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keyframe을 찍어볼게요. 일단 아까 여기 옵션 펼친데 Contents, Ellipse, Stroke 가보시면은 네 번째에 Stroke Width라는 값이 있어요. 이게 선 두께라는 뜻인데요. 선 두께가 지금 삼백인데 삼백에서 영으로 얇아지게 찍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indicator를 영 초에다 두시고 요 Stroke Width의 시계 버튼을 눌러서 삼백이라는 keyframe 값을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십오 프레임 뒤로 가서 Stroke Width 값을 영으로 바꾸고 엔터해서 keyframe을 찍어줄게요. 그리고 재생을 하면 이렇게 선 두께가 위아래로 얇아지면서 움츠려드는 게 보이죠? 그 다음에 이 옵션이 너무 펼쳐져 있는데 좀 정리 좀 할게요. Layer 선택하고 알파벳 U를 누르면 활성화된 keyframe만 정리가 되고요. 이 상태에서 Shift S를 눌러서 스케일을 추가로 꺼내줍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스케일을 영에서 백으로 찍어서 안 보였다가 점점 커지게 해줄 거예요. 그래서 indicator를 영 초에다 두고 스케일의 시계 버튼을 눌러서 keyframe을 활성화한 다음에 영 하고 엔터해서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십오 프레임에 가서는 다시 백 하고 엔터해서 이렇게 돌려놓을게요. 그리고 재생하게 되면 이렇게 뭔가 이렇게 팡 하고 터지는 모양이 나와요. 그래서 모양은 얼추 나왔는데 어, 느낌이 좀 안 살죠. 그래서 속도 그래프를 조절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 keyframe 네 개 찍힌 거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전체 잡으신 다음에 에프 나인을 눌러서 Easy Ease 가감속을 적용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그래프 에디터에 들어가서 그래프를 조절을 할 건데요. 혹시 그래프가 이 모양으로 안 나오면은 그래프 패널 빈 공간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Edit Speed Graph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좀 확대해서 볼게요. 키보드에서 플러스 버튼 누르면 타임라인이 확대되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요 슬라이더 잡아서 조금 옮겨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핸들을 왼쪽으로 이렇게 당겨줄게요. 그럼 처음에 속도가 훅 빨랐다가 느려지면서 재생해봤을 때 이렇게 팡 하고 터지는 느낌이 나요. 그래서 이제 그래프 에디터 나가고 요거 이제 여러 개 만들 거면은 레이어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디 디 이렇게 복사해서 하나씩 선택 툴로 위치를 이렇게 옮겨주고, 그리고 재생을 하면 이렇게 동시에 나오지 않게 레이어 안쪽을 이렇게 잡아서 나오는 시간 순서로 옮겨주게 되면 이렇게 파방팡 하고 터지는 느낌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리피터 없이 폭죽이 팡 터지는 효과 만들기를 해봤고요. 지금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인트로 영상처럼 다양한 곳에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